저는 인권에 대한 고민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를 기독교에서 더욱 주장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여러분은 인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권이라는 것은 왠지 직접적으로 와닿기보다는 좀 추상적인 느낌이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좀 추상적인 개념을 갖고 있다가 구체적인 일들이 터지면 그제서야 부랴부랴 이런저런 생각을 정리해 보려고 하죠. 하지만 인권이 자신의 삶, 그리고 친하게 지내는 지인들과의 삶과 충돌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잘 정리하지 못하고 결국 자신들의 유익을 따라가는 경우가 꽤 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권에 관한 책입니다. 김두식 선생님이 쓰신 불편해도 괜찮아입니다. 이 책은 인권에 대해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 큰 그림보다 구체적인 그림을 소개해 줌으로써 직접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례에 대해 미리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생각해보게 만드는 책입니다. 청소년, 성소수자, 여성, 장애인, 노동자, 또 병역 거부나 영아 검열, 또 인종차별, 대학살까지 총 9개의 장에서 다양한 사람들에 대한 인권을 이야기합니다. 인권을 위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약자와 소수자를 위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힘 있는 자는 인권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되죠. 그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일을 충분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편은 그 다수의 힘으로 집단의 이익을 추구하고 관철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약자와 소수자는 그럴 힘이 없죠. 탄압을 받더라도 더 큰 피해를 입을까봐 제대로 말하지 못합니다. 그냥 묵묵히 참고 견뎌낼 뿐입니다. 그런 이들을 잊지 않고 돌아보는 것이 바로 인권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미 우리는 다수이기 때문이죠.
다수의 시각으로 또 힘 있는 자의 시각으로 소수자와 약자들에게 다가섭니다. 선민의식으로 가득 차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을 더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생기죠. 어떻게 생각하면 그것이 인간의 한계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조금 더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요, 보수 기독교를 중심으로 인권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이 번지고 있는 듯합니다. 특히 성소수자나 종교에 따른 차별을 당연시하고 성경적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를 꽤 많이 접합니다. 또한 여성에 대한 차별이 여전히 존재하고 또 몇 년 전에 이슈였던 예멘 난민들에 대한 기독교의 대응도 인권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하는 기독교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인권에 대한 고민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를 기독교에서 더욱 주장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그런 자녀들이 서로를 차별하는 것이 정말 옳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이 책이 출판된 지 벌써 10년이 되어 가는데요. 여전히 우리나라의 인권은 갈 길이 멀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바뀐 게 얼마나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니, 오히려 차별이 더 심해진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 중심에 보수 기독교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 더 가슴이 아픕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월요일인데 제가 연초에 2021년 계획을 말씀드리면서 월요일 날은 기독교 책 리뷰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기독교 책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인문도서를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제 기독교 책이 아닌 다른 책들을 읽는 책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많지 않은데 그 중에서 정말 인상 깊게 읽었던 책 제가 오늘 한 권 소개해 드렸고요. 여러분 인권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해보고 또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들, 또 소수자들, 약한 이들을 한 번 더 돌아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